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픽사무소입니다. 지금 채널 구독, 좋아요 등 알찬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사월 이십칠일 엠엘비 분석입니다. 첫 경기는 디트로이트 vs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. 집중해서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디트로이트는 불펜의 난조로 역전패를 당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리스 올슨 삼 패 삼 점 팔공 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. 이십일일 미네소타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올슨은 원정에서 부진하고 홈에서 좋은 투구를 하고 있는 중이다. 게다가 징검다리 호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어느 정도 지표는 올슨의 오, 육 이닝 일 실점 내외의 호투를 기대케 하고 있다. 목요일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템파베이의 투수진 상대로 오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집중력은 여전히 좋은 편이다. 오 점 중 사 점이 이 사 이후에 나왔다는 건 주목할 만한 요소일 듯. 그러나 이 사 후 삼 실점을 허용하면서 경기를 날려버린 윌 베스트는 무너지면 무조건 불론이기 때문에 보직을 바꿔야 할 것 같다. 캔자스시티는 비 덕분에 행운의 삼 연승에 성공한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세수루고 삼 승 일 패 이 점 영삼, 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. 이십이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루고는 시즌 첫 암초에 부딪힌 상황. 그래도 원정 투구에서 기대를 걸어볼 여지는 많은데 문제는 낮 경기의 투구 내용이 좋지 않다는 데 있을 것이다. 전날 경기에서 베리오스 상대로 일 회 말 터진 살바도르 페레즈의 이 점 홈런이 득점의 전부였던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삼 연승 기간 동안 평균 득점이 삼 점에 아슬아슬하게 걸칠 정도였다는 걸 생각해야 한다. 어찌됐든 이 팀은 구, 일, 두 번이 살아나가줘야 경기가 풀리는 타입임을 부정할 수 없는 편, 우천 콜드 덕분에 불펜이 휴식을 취한 건 엄청난 소득일지도 모른다. 두 번째 볼티모어 vs 오클랜드 경기입니다. 집중해서 봐주시고 더 많은 경기 분석 및 결과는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볼티모어는 하마터면 다 이긴 경기를 날릴 뻔했던 볼티모어 오리올스는 코빈 번즈 삼 승 이 점 칠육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한다. 이십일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번즈는 최근 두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 내외의 아쉬운 투구가 나오고 있는 중이다. 그래도 오 일의 휴식일을 확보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호투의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. 목요일 경기에서 앤더슨과 수아레즈 두 좌완을 공략하면서 거너 핸더슨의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볼티모어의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감을 올리고 홈으로 돌아왔다는 점이 다행스럽다. 일에서 삼 번의 공격력은 리그 톱 레벨 수준. 그러나 삼 점 이 이닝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더 이상 그들의 자랑거리가 아니다. 오클랜드는 투수진의 호투로 역전승을 거둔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로스 스트리플링 오 패 오 점 삼사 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. 이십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트리플링은 등판이 패배인 공식을 이어가는 중. 원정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가 한계일 것이다.
전날 경기에서 코르테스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삼 점 이 득점의 전부였던 오클랜드의 타선은 그야말로 홈런에 죽고 사는 남자의 팀이 되어가는 중이다. 그 외의 공격은 모두 불발이었음을 고려한다면 시리즈 내내 이 특징이 이어질 듯. 일 점 일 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메이슨 밀러는 현 시점에서 리그 최고의 마무리 중 한 명일 것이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의 주셔서 모든 경기 분석, 배트맨 토토 고급 소스픽 받아보세요.